What 설명할게요. 잘 들으세요. 어, 일단 여러분 여기 정독 한번 해보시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내용을 안다고 치고 핵심 포인트만 빠르게 얘기할게요. What은요, 해석을 이렇게 해요. 어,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해. 이거 가지고 문제 풀 거거든, 앞으로. What 앞에는 절대 명사가 못 와. 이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What 앞에는 뭐가 못 온다고? 명사가 오면 안 돼. 그런데 관계대명사 있잖아. 어떤 게 있다고? That, which, who 같은 건 앞에 명사가 와야만 해. 왜냐하면 우린 이런 걸 보고 선행사라고 불러야 되거든. 그리고 막 얘는 이렇게 꾸며줘야 돼서 어쨌거나 what 앞에는 명사가 있으면 안 되고 관계대명사 앞에는 있어야 되고. 됐어? 그리고 공통점이 있어. 지금 차이점은 뭐였지? 명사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었지. 앞자리. 오른쪽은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 예를 들어서 주어가 없거나 혹은 목적어가 없거나. 관계대명사도 마찬가지. 주격이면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거나. 이건 똑같아. 우린 이런 걸 보고 불완전이라 그래. 다시 what 앞에는 절대 뭐가 오면 안 돼? 명사가 오면 안 돼. 근데 굳이 왜 그러냐고 묻는다면 이래. What을 세 단어로 펼치면 the thing which라고 표현할 거거든. 근데 what 안에는 the thing이라는 이미 명사가 들어가 있고 관계대명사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what 안에는 선행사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거야. 명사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what 안에 이미 있는데 어떻게 앞에 또 쓰겠어. 그래서 what 앞에는 절대 명사를 쓰지 않는다. 앞 안에 명사가 다 들어가 있어. 내포되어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여러분, what은 한마디로 the thing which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와, the thing이라는 선행사가 이미 what 안에 포함된 겁니다. 네. 그리고 뒤에는 불완전한 게 which도 뒤에 불완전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 what 뒤에 불완전하게 된 거죠. 어, 그리고 what을 것으로 해석할 건지 무엇으로 해석할 건지를 좀 여러분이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 구분하는 법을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 What이 무엇으로 해석되는 경우를 의문사라고 표현을 해요. 첫 번째, what 앞에 동사가 결정합니다. 다시 what 앞에 동사가 잘 모르는 거, don't know. 그 다음에 뭔가 어, 확실하지 못한 거, not sure. 그 다음에 궁금히 여기는 거. 그 다음에 추측하는 거, don't know, wonder, guess, not sure. 물어보는 거. 이런 동사들 뒤에 what이 나왔다. 이 what은 여러분이 무엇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이런 동사들 자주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제일 쉬운 거. What이 문장 맨 앞에 나와요. 문장 맨 앞에. 그리고 끝부분에 question mark가 있는 의문문이다. 이거는 그냥 볼 것도 없이 의문사로 해석되는 거. 이 두 가지 경우가 아니면 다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무엇으로 해석 기억해 두시면 되세요.
파트 일 문제 푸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이 what이 딱 나오잖아? 그러면 what부터 괄호를 열어. 그리고 what에 걸려 있을 수 있는 만한 게 이렇게 걸려 있을 수도 있고 what 뒤에 이렇게 걸려 있을 수도 있거든. 이걸 먼저 표시 한번 해보자. 괄호 열고 주어 동사 끊고. 그러면 이 괄호 덩어리의 위치를 보는데 이 괄호 덩어리가, 아, 괄호 덩어리가 동사를 기준으로 앞인지 뒤인지를 보는 거지. 자, 얘가 동사거든. is가. is라는 비동사를 기준으로 뒤에 있으면 우리는 얘를 보어라고 할 거고요. 괄호 치시고 what 덩어리죠? what 주어 동사 덩어리가 나왔네요. 동사를 기준으로 어디 있어요? 뒤에 있으면 목적어. 비동사 뒤는 보어, 그냥 동사 뒤는 목적어. 다시 해볼게요. 자, what 덩어리가 여기까지 왔네요. 동사 앞자리. 동사 앞자리는 누구 자리? 주어 자리. 다시 해볼게요. what부터 끝까지. 그런데 동사 뒷자리에 왔네요. 목적어. <clears throat> what부터 여기까지. 주어 동사까지. what 주어 동사 형태죠. didn't stop이라는 동사 앞에 있네요. 네, what부터 끝까지. 비동사 뒤에 있으면 보어입니다. 이런 식으로 what 덩어리를 먼저 괄호로 묶은 다음에 동사를 기준으로 어느 쪽에 있는지가 얘를 주어, 목적어, 보어로 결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what 덩어리 나왔습니다. 그런데 동사 뒷부분에 있다라는 건 목적어 처리하는 거라고요. What 덩어리, 동사 뒷부분, 목적어. What 덩어리가 동사 앞에 있으면 주어. 조금 더 해볼까요? what부터 끝까지. 비동사 뒷자리는 보어. what부터 자, 비동사 앞자리, 동사 앞자리, 즉 맨 앞자리. what부터 끝까지. 동사 뒷자리니까 목적어. what부터 끝까지인데 비동사 뒷자리니까 보어. what부터 동사 앞자리네요. 주어. 이해되세요? 여러분이 what부터 이렇게 괄호를 친 다음에 동사 앞에 위치하는지 뒤에 위치하는지 보면은 이 what절이 문장에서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파트 이로 오세요. 여러분, 내가 아까 what과 which의 가장 큰 차이가 뭐라 그랬죠? what은 앞에 명사가 절대 오면 안 되고요. which는 명사가 와야만 해요. 그래야 이 명사를 선행사로 보고 꾸며줄 수 있다 그랬죠. 그런데 believe라는 건 명사가 아니네요. 어, 명사가 없네요. What? 어, 그런데 이번에는 손목시계라는 명사가 왔으면 what은 절대 안 돼요. 어, 이번에는 어때요? is는 명사가 아니죠. which 앞에는 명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네요. 그 다음 얘도 명사가 없네요. 어, 이번에 camera라는 명사가 있네요. 네, 명사가 있을 때는 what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요 개념 생각하면서 문제 푸는 겁니다.
이것도 반지, 책 이런 명사가 있으면 what은 안 되는 걸로. accepted는 동사로 받아들이단데요. 이거는 뭐예요? 동사죠. 명사가 아니죠. 대신 명사가 있어야 한다니까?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파트 삼 푸는 방법은 너무 쉬워요. 그냥 이 괄호 안을 배열할 때 제일 먼저 what만 쓰기만 하면 돼요. 아니, 써 일단은. 일단 정답이 무조건 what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거든. 왜냐하면 what 주어 동사, what 동사 목적어 이 두 가지 패턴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답을 what을 쭉 쓰세요. what만 시작하는 게 what이 다니까요. 무조건 what으로 시작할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주어 동사냐, 주어가 없이 동사 목적어냐를 배열하는 겁니다. 당연히 I made죠. 혹시 made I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정말 너무 심각한 병입니다. 그거는. 자, what 뒤에 어떻게 할까요? 네가 주문하겠지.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 아니면 동사 목적어 어순으로 맞춰주시기만 하면 돼요. 뭐부터 쓴다고요? what부터 쓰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어순을 주어 동사냐 동사 목적어냐로 정해서 쭉 쓰시기만 하면 돼요. 자, 십육 번 해볼까요? 일단 what을 쓰라니까. 난 이해 못해. 네가 주어 쓰고 동사로 are talking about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잖아. 자, 파트 육 같은 게 실제로 시험에 나오지. 이런 걸 잘해야 여러분이 문제를 맞춰서 점수가 오릅니다. 파트 육 제대로 보셔야 돼요. 일단은 제일 먼저 한국어에서 것 덩어리를 찾아주세요. 것 덩어리. 여기서 것 덩어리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요. 이게 것 덩어리예요. 그런데 이 것 덩어리를 찾아서 동그라미를 쳤더니 그 것이라는 말 바로 뒤에 조사가 붙어요. 어떤 조사가 붙냐 하면 을를이 붙을 수도 있고요. 혹은 은는 이가가 붙을 수도 있고요. 이다, 아니다, 입니다 같은 게 붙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지금 뭐가 붙었어요? 을를이가 붙었네요. 어, 그러면 이 동그라미는요. 이 동그라미는요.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뜻이에요. 왜? 뒤에 뭐가 붙었는데? 을를이 붙었지. 그럼 얘들아, 목적어의 자리는 어디야? 동사를 기준으로 뒷부분이야. 그지? 그러면 우리가 영작을 할 때 상식적으로 주어 동사를 쓸 거고 그 뒷부분을 어, 이 동그라미를 갖다 넣겠다는 생각을 하면 돼. 자, 주어가 뭐지? 나는이네. 동사가 뭐지? 보여주었다, showed네. 자, 이제 뭐 들어가면 돼? 항상 what 덩어리는 뭐부터 쓴다고요? what 덩어리는 둘 중에 하나예요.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일단 what을 쓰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만든 것, 이걸 넣어야 되겠죠? 그들에게 내가 만든 것, 그들에게 내가 만든 것, 이거 어떻게 배열하면 좋을까요? 내가 만든 것. 누구에게? 그들에게. 끝. 항상 what 덩어리에서는 what 먼저 쓸 생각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내가 원하는 것을 먼저 찾으세요. 근데 이다 아니다라는 건 이 부분이 문장에서 비동사 뒷자리에 보어라는 뜻이에요. 어머야. 보어라는 뜻이에요. 그럼 보어는 어디 있어요? 비동사 뒷자리, 이 자리가 보어 자리예요. 자, 그럼 이제 빨리 주어 동사 채웁시다. 주어 동사. 이것은 이 주어네요. 아니다를 넣어줄까요? 이제 이 부분에다가 내가 원하는 것을 넣을 때 항상 what 주어 동사, what 동사 목적어 둘 중에 하나예요. what을 쓰고 내가 원하는 것. 끝. 그럼 에밀리가 원하는 것 동그라미, 은는이가가 붙었으면 이 부분은 문장에서 주어입니다. 동사를 쓰고요. 물 쓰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 동그라미 에밀리가 원하는 것을 일단 what부터 쓰면 돼. 에밀리 쓰고 원하는 거 쓰면 되고. 한번 더 해볼까? what 덩어리를 먼저 찾아야 돼. 내가 알고 싶어 하는 것 찾았어? 이다가 붙었네. 이 what 덩어리는 보어기 때문에 동사 뒷자리에 올 거야. 비동사 뒷자리. 주어 먼저 쓰자. 그것이. 이제 what 덩어리 여기다 쓰면 돼. 내가 알고 싶은 거 what부터 쓰면 되고 내가 알고 싶어 하는 것으로 마무리. 자, 빠르게 파트 칠로 가겠습니다. 내가 which 앞에는 선행사가 있으라 그랬지. 그지? 근데 follow는 따르다 라는 동사야. 뭐가 없어? 선행 명사가 없지. 그럼 이거 which를 what으로 바꿔줘. 왜? what은 앞에 명사가 없어도 되잖아. 됐지? The thing이라는 건 명사야. 근데 what이 왔다고? 절대 안 돼. what 앞에는 명사 절대 안 돼. 그럼 어떻게 바꿀까? what을 that이나 which로 바꿔주면 돼. 그래서 결국은요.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을 한마디로 바꿔 쓰는 게 what이지 the thing과 what을 혼용해서 쓸 수는 없는 거겠죠. 인형이라는 선행사가 있네요. 선행사가 있으면 what은 절대 안 된다니까. 자, 이번에는 understand 선행사가 없어요. 그러면 what을 써주시고요. 여러분, 여기서 which도요. you를 선행사로 보시면 안 돼요. 네, 이거는 선행사가 아니에요. 얘는 대명사예요. 그 선행사가 결국은 없는 거기 때문에 대명사는 선행사가 아니거든요. The things, the things what 같이 못 쓰죠. that이나 which로 바꿔주세요. 선행사 없으니까 뭐로 바꿨을까요? What. 얘는 선행사 아닙니다. 어, 얘 한번 볼게요. What I wanted to buy. 뭔가 시제를 맞춰줘야 돼요. ed가 붙으면 과거죠. 얘도 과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선행사가 있나요? 문장 맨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뭔 소리야. 그럼 that을 선행사가 없으니까 what으로 고쳐주고 can't believe는 선행사가 아니지. what으로 바꿔주고 어, 강아지라는 선행사가 있으면 what 안 되지. 자, 그 다음 얘는 선행사 아니지. 그러면 that을 어떻게 해야 돼요? 선행사가 없는 what으로. 얘도 선행사가 아니죠. 그러면 that을 what으로. 그러니까 선행사 있고 없고 가지고 모든 문제를 지금 다 푼 거야. 선행사가 없으면 뭐다? What. 선행사가 있으면 관계대명사 that which.
자, 이건 아까 선생님이 필기해 준 거 보고 한번 풀어보시면 여러분 빨리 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한번 같이 볼까요? 어, 무엇으로 해석되는 게 의문사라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what이 맨 앞에 나왔어. 근데 question mark가 없지. what이 맨 앞에 나오고 question이 있어야 무엇인데? 음, 그냥 하면 돼. 아, don't know. 아까 don't know라는 동사가 있었잖아. 이거 봐봐. 있었잖아. 그럼 이거 무슨 뜻이었어? 무엇이었네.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도요. 맨 앞에 의문사 있고 question도 아니고 우리가 공부했던 동사들도 없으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는 맨 앞에 나왔지? question mark 있지? 그럼 의문사. 무엇으로 해석하세요? don't know라는 동사 여기 있죠? 네, 의문사. 어머, ask라는 동사 여기서 봤어요? ask? ask? 의문사. don't know 나왔어요. 의문사. 옆에 문제로 가볼게요. 어, 맨 앞에 나오고 question 있으면 의문사. 맨 앞에 나오고 question 있으면 의문사. 나머지는 여러분 관계대명사에 체크하면 돼. 그지? guess라는 동사가 나왔어? 여기 있네. 봐봐. guess라는 동사 여기 있지? what은 무엇으로? 아, 내가 아까 하나 못 적은 게 있어요. 미안해요. 여기 tell 좀 추가할게요. tell. tell 동사 추가하세요. 보여? tell? 어, tell 뒤에도 의문사. 자, 맨 앞에 나왔고 question요. 네. 선생님, 여기 ask 있어요. 아니, ask 뒷부분에 what이 있을 때. 근데 뒷부분이 아니라 앞에 있지? 관계대명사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은 이제 객관식을 풀면서 혼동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선생님 분명히 선행사가 없으면 what, 선행사가 있으면 that, which 이랬는데 뭔가 문제가 달라지기 시작해요. 여러분이 여기서 심화 과정으로 딱 하나를 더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객관식을 풀기에 앞서서 기본 개념을 조금 잡고 시작할게요. 자, 심화예요. 조금 심화됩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선행사가 있으면, 있으면이에요. 선행사가 있으면 절대 답으로 할 수 없는 게 뭐예요? what이라 그랬죠. 그런데 선행사가 없으면 what 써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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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행사가 없어. what이 답이다 라고만 생각하면 이젠 안 돼. 엥? 그건 또 뭔 소리야. 잘 들어봐봐. 선행사가 없으면 무조건 what이다 라고 생각했잖아. 근데 그것만으로는 문제를 풀 수가 없어. 하나 더 가르쳐줄게. 잘 들어봐봐. 선행사가 없으면 what도 되고 that이 될 수도 있어. 아, 근데 여기서 which는 아니고. which는 아니고. 어? 어떻게? 선행사가 없으면 that을 쓴다고? 쓸 수도 있다니까? 잘 들어봐봐. 이제는 뒤에를 봐야 돼. 앞에 선행사 유무에서 선행사가 없다는 게 판명이 됐잖아? 이제는 얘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봐야 돼. what 뒤에는 목적어가 없거나 주어가 없어야 돼. 우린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러지? 불완전이라 그래. 근데 봐봐. 이번에 뒤를 봤는데, 뒤를 봤는데 있을 거 다 있는 거야. 그러면 that이 답이야. 그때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접속사거든. 자, 헷갈려. 잘 들어. 선행사가 있잖아? 그러면 what은 답이 아니니까 뭐 that이나 which겠지. 선행사가 있으니까 꾸며줘야 될 거 아니야. 관계대명사 역할을 할 거고 당연히 뒤에 불완전 할 거고. 근데 이건 문제가 안 되는데 선행사가 없을 때는 꼭 생각을 다시 해봐야 돼. 어? 그러면 what 뒤에가 불완전 아니야? 완전 아니야를 여러분이 생각할 줄 알아야 돼. 이거 너무 중요해. 자, 이거 가지고 문제 풀게. 잘 봐. 십삼 번이야. 이거 여러분 객관식 펴면 문제 있거든? 분명히 선행사가 없어. 선행사가 없어. 그럼 상식적으로 그냥 what 하고 넘어가잖아. 뒤에 이런지를 보라니까? 조는 그렸어요. 어, 뭘 그렸는지 목적어가 없네요. 불완전하면 what이 답이에요. 근데 잘 보세요. 선행사 없죠. 그죠? 근데 이건 답이 what이 아니라 that이에요. 왜? 어, 왜 그런데? 자, 봐봐. She 주어, can finish 동사. 그녀는 끝낼 수 있어. 뭐를? 숙제를. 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네? 그러면 접속사 that 자리가 된다고. 그래서 이 뒷부분의 차이점을 반드시 인식을 하셔야 돼요. 십사 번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지금 명사가 있어요. 명사 선행사가 있어요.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게 뭐예요? What이에요. 그죠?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여자는 which가 안 되고 who that이 남겠네요. 오케이, yes. 뒤에 봐봐. 아, 이런 대명사는 선행사가 아니야. 그럼 선행사가 없는 거야. 그렇다고 바로 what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뒤에를 보셔야 돼요. 뒤에 보세요. 주어, 동사. 샀어. 아니, 뭘 샀어? 뭘 샀어? 뭘 샀는지 목적어 있어? 없네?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래? 불완전. 그럼 답은 what이야. 그게 여기 있는 내용 설명이었다고. 한 번 더 연습해볼까? 헷갈리지? 봐봐. 얘는 선행사가 아니야. 대명사는 선행사가 아니야. 그럼 뭘 생각해, 여러분은? What을 생각하겠지. 어, 얘도 선행사가 아니야. <clears throat> 주어, 동사, 목적어 없으니까 바로 what. 주어, 동사, 그는 거짓말했어. 그녀에게. 다 있네. 완전하면 접속사 that을 해야 돼. 선행사가 있네. 방이라는. 그럼 절대 안 되는 게 what이야. 꾸며줄 수 있는 관계대명사가 답이 되면 돼. 어렵지? 이거 왜 what일까? 주어, 동사, 목적어 있어, 없어? 없어. 불완전해. 어, 근데 money라는 선행사가 있네. 그럼 여기는 관계대명사 자리겠다. 그치? That이나 which 자리겠네. 나는 그녀에게 줬는데 뭘 줬는지 목적어가 없어. 사형식의 목적어가 두 개여야 되는데 하나가 없어. 그럼 여기는 what 자리가 돼.